죄, 죄를 어떻게 알고 계세요? 성경은 모든 인간을 죄인이라고 선언한다. 교통신호 한번 어긴 적이 없는 사람도, 수십 년 봉사활동을 한 사람도, 심지어 이제 막 태어난 아기라도 예외가 없다. 성경이 말하는 죄가 도대체 뭐길래 모든 사람을 왜 예외 없이 죄인이라고 선언할까? 성경에서 죄가 처음 나오는 창세기 세 장 선악과 사건을 보면 하나님께서 먹지 마라 하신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가 먹어버렸다. 여기서 인간의 잘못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이다. 아담 이후 모든 인간은 이런 상태로 태어난다. 뱀의 유혹대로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어버린 상태로. 다시 말해, 죄는 하나님을 떠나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있는 상태이다. 이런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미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있기에. 그러니까 성경이 모든 인간을 죄인이라고 선언하는 이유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기 때문이다. 인간이 어떤 도덕윤리, 법률상의 잘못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과 단절된 채 태어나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 부와 명예, 성공을 이루며 사는 상태를 피조물의 자리를 벗어난 창조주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죄인이라 하는 것이다. 이런 죄인에게 성령님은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음 이죄라고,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심판이라고 우리 내면을 책망 공격하신다. 이렇게 성령의 책망 공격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피조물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 성령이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요한 복음.